안녕하십니까. 어, Righteous soul TV 유튜브 크리에이터 최성주입니다. 올 한 해 동안 제 Righteous soul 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그 송가인 이야기를 만들고 또 송가인의 그 어떤 행동 상황을 분석, 정리하고 또 송가인 노래 이야기를 또 풀이하는 그런, 그렇게 해서 송가인을 어, 어떠한 재미를 음, 송가인 팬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Righteous soul 티비입니다. 올 한 해 그 많은 도움으로 저희 티비도 이제 구독자 그 사백오십 명 수준에 도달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저는 그, 어, 송가인 그 태국 그 티비조선 복덩이 들고 해서 사랑가 노래를 들었을 때 그, 그때 그 태국에서 음, 한국의 그 국악 그 어떻게 반응한 걸 관찰했는데 그때 너무 음, 제가 과연 어떻게 해줘야가 도움될까? 비록 제가 개인 유튜버지만 뭔가에 대해서 이 한국의 국악 판소리에 대해서 좀 도움을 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이런 프로그램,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. 사실은 저는 이렇게 이제 하기 전에 그 이렇게 만들긴 했는데 내가 과연 할까 이렇게 고민하다가 방금 그 재방송 그 티비조선 한 거를 보고 사랑가 노래를 듣고 그 다음에 그, 어, 뭐죠, 그, 음, 송가인이 노래 그, 어, 메들리를 들으면서 눈시울을 닦았습니다. 특별히 뭐, 그 메들리가 사실 한국에 들을 때는 그렇게 안 했는데 그 티비 속에 이렇게 빠져들면서 그 송가인의 그 메들리가 저를 우, 울게 만들었습니다. 그러면 제가 어쨌든 송가인 가수님께서 이렇게 글로벌 시장에서 한번 이렇게 그 사랑가를 불렀잖아요. 사랑가를 불렀을 때 많은 사람이 그걸 녹음했고 녹화하고 막 상당히 반응이 뜨겁다는 걸 느꼈거든요. 도대체 그런데 한국의 판소리가 어, 어떻게 해야 될까? 어, 그래서 비지 분석을 좀 해, 해봤고요. 어, 저, 조금, 어, 뭔가 지금 우리 이 시점에 다양한 문화 콘텐츠를 지금 한국에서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데, K, 제가 지금 이제 판소리를 K 판소리로 정의를 하고요. K 판소리는 역사상이 오백 년, 어마어마한 역사잖아요. 천 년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, 저는 잘 모르지만, 어찌됐든 그 K 판소리가 우리나라의 조선시대부터 오는 그 뭐죠? 굉장히 뿌리 깊은 그, 그 시절의 그 대중가였잖아요. 그 시절에 그, 저기, 사람들을 울리고 울, 울고 울리게 하는 그런 거였잖아요.
그런 것들이 그 유랑단에 의해서 그 마을을 찾아가고 거기서 노래 부르고 그런, 그런 거였잖아요. 그래서 그때 충분하게 그 시절 사람들의 애환을 이렇게 그 뭘 위로했던 그런 판소리인데, 그 판소리가 지금에 와서 성장을 멈췄는지 아니면 어떤 사유로든지 간에 어, 판소리가 이제 그 어떠한 대중성 그리고 뭔가에 대해서 그, 음, 뭐라 하죠? 그 수익성, 흥행, 쇼, 관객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될지. 그러나 우리는 가끔 이렇게 들을 때 도대체 우리 노래 이 판소리는 해외에서는 뭐 이렇게까지 호평을 받는데 뭐 이런 아쉬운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. 어찌됐든 그러, 그런데 그러면 한번 비지, 비씨지 분석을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그, 이 비씨지 분석은 스타, 그 다음 problem child라 문제아, 현금 적소 cash cow, dogs, 개 이런 이야기 나옵니다. 그런데 스타는 미래지향적인 산업이고 앞으로 시장이 성장률이, 시장 성장률이 커지고 그래서 점유율도 커야 되는 그런 쪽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problem child는 시장 성장률 크는데 점유율이 낮은 것, 낮은 것이고, 현금 적소는 성장 점유율은 시장 성장률은 낮은데 그 점유율이 어, 큰 거죠. 그래서 돈을 많이 벌고 있는 것이고, 그 다음 개는 그 성장, 성장, 시장 성장률도 없고 시장 성장 점유율도 적은 게 이제 개 입장입니다. 그럼 우리나라의 그 K, K 어, 판소리는 어, 그 조금 스타 성장성, 미래 성장성 이야기를 조금 먼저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저기 그 송가인의 그 태국에서 그 태, 복덩이 들고에서 사랑가 불렀을 때 그 미, 그 외국 관광객이 한 번, 음, 뮤지컬 뭐 이런 저는 그 단어를 들은 적이 있거든요. 그러면 K 판소리는 뮤지컬 장, 유사 장르라고 저는 정의를 좀 해보고 싶고요. 그 다음 K 판소리 공연은 어, 상대적으로 그 우리나라 그 저기 판소리 하신 분이 해외에서 인정받았다고 그렇게 합니다. 그렇다 결국에서 만약에 판소리를 해외 고, 고객, 고국민에게 했다고 하면 눈물을 많이 흘리게 해주고, 그 다음에 그의 순, 순수 수익성이 있을 것으로 기대가, 기대가 됩니다. 그 다음에 그 K 판소리 그, 어, 팬층 확보 전략이 필요하겠죠. 어차피 이제, 어, 그 조선시대는 팬이 있었단 말이죠. 어, 뭐, 여장수를 엿을 팔고 했던 어찌됐든 팬이 있었고, 그러나 지금은 판소리를 했는데 노력하지 않은 것이죠. 뭐, 자본이 투입되지 않았다고 보면 될까요? 그 다음에 K 판소리는 역사성이 있는 거죠.
어, 예, 그렇게 한번 이제 가능성이, 역사성, 그 역사성을 수백 년 여-, 이, 이어온 역사성을 하루아침에 없앤다? 그것도 아닌 거죠. 그러니까 그런 게 있고, 그 다음에 지금 이제 problem child, 그 성장성은 있는데 이제 시장의 점유율이 낮은 거죠. 이게 그 저는 그렇게 이야기해요. 시장이라는 게 이제 성장성이 있는 것인지는, 어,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게 현재 그, 어, 돈을 주고 봐주는 관객이 많이 없습니다. 그리고 시장이 약하고, 그 지금 현재 그, 그, 어, 문화관광부에서 그 판소리를 대할 때는 마치 그 박물관에 대한 것처럼 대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좀 전통이라는 전통 문화로만 이야기할지 모르겠습니다. 그 다음에 그, 그래서 실물 경, 시, 그 박물관 실물의 경계선인 것 같아요. 살아있는 것과 죽어있는 게 경계선이에요. 그 다음에 티비 프로그램이 흥행이 아닌 문화로 다루고 있다는 것이 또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캐시카우는 판소리 공연을 해외에서 했을 때 호평을 받았다고 합니다. 근데 호평이 돈을 받고 했는지 아니면 뭔지 비즈니스 성향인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말입니다. 그리고 지금 이렇게 시장성도 없고 시장 점유율도 없는 게 상당히 dogs, 이게 문제점이죠. 그래서 이건 버려야 될 겁니다. 국악이라는 게 그 상당히 우리나라에서 지역적인 어떤 특, 특징도 있고 지역에 따라 그 어떤 장르는 크고 어떤 장르는 약하게 있거든요. 이 문제가 상당히 정치적 문제에 연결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래서 자기 정치 성향이 다른, 다른 어떤, 음, 분야가 정권을 잡으면 또 뭐 여러 가지 있으면 그건 뭐 알 수 없는 이야기고 그 어떤 학문적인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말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국악은 지역적 전통 산물이고, 어, 그래서 지역적 전통 산물로 얘기지 그게 지금형 연결해서 아무 관계없다고 여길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게 죽은 장르로 연결된다는 제가 표현했고요. 그러니까 국악은, 어, political analysis 그에서 리스크 좀 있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지역 산물의 차이점으로 특정 지역에서 무관심할 수도 있습니다. 어떤 지역은 그거 좀 무관심한 것 같죠. 결국은 국악이라는 것은 현대 음악 장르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너무 적습니다. 그리고 그 젊은 계층이 또 좋아하지도 않고 돈 주고 볼 수 있는 게 좋아하지 않, 않는데 그러나 그, 그렇다고 그렇게 이야기해버리기에는 너무나 그 잔인한 거죠.
저는 여전히 태국의 그 복덩이들 송가인 사랑가에 대해서 큰 그 것을 보았습니다. 아, 그 국악도, 국악 판소리도 충분하게 해외 사람들에게 나름대로의 그 시장성을 확보할 수 있겠고 또 국내도 확보할 수 있겠다는 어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게 스타로 연결되면 국내에서 K 판소리로 해서 무엇인가에 대해서 조금 만들어내면 그게 뭔가 되지 않을까. 저는 그 각도로 해서 어, K 판소리는 북하고 북장단에 맞춰서 하는데 여기다 악기 구성 요소를 넣으면 어떨까? 그리고 마치 뮤지컬은 아니지만 일 인 뮤지컬처럼 하면 어떨까? 뭔가에 대해서 지금 현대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필요하는 뭔가 좀 그 끌리는 그러한 요소를 더 추가하면 어떨까? 악기 구성 요소를 추가하면 일 인 일종의 그, 그, 저기, 뮤지컬처럼 그렇게 하면 어떨까? 이런 걸 좀 생각해 봅니다. 어, 판소리 뮤지컬일까요? 일 인 판소리 뮤지컬, 뮤지컬 뭐 이러면 좋겠죠. 왜냐하면 지금 사실 우리나라도 뮤지컬이 이렇게 시장이 많고 그 수익성 있는 거는 그렇게 뭐 오래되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, 마찬가지로 우리가 지금 K, K 판소리를 K 판소리 뮤지컬 장르로 해가지고 어떤 악기 그를 좀 넣어서 어떤 그 뭐죠, 양악기를 좀 넣어서 음, 바이올린도 넣고 뭐 첼로도 넣고 뭐, 뭐 넣어서 그렇게 한 사람이 마이크 들고 여덟 시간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. 그러게 되면 충분하게 그 수익성 창출, 흥행, 쇼, 관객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. 결국은 K 판소리 공연 산업이 충분한 흥행이 가능한 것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, 누군가는 제가 지금 이 그 제 약한 일 인 유튜버로서 Righteous soul 티비에서 이게 다뤄서 무엇이 어떻게 변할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러나 우리는 판소리에 대해서도 정치적인 거라든가 지역적인 어떤 그러한 것 없이 순수한 음악으로 그 우리 역사성을 가지는 우리 그 대중의 문화, 애하는 문화들을 다뤘던 거, 서도 남도 그리고 뭐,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. 육자배기 뭐 여러 가지 있는데 그런 것들이 우리는 어찌됐든 묘하게 어떤 국내 어떤 여러 요소를 통해서 견제를 많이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성장을 못했습니다. 대신에 외국 노래는 다 성장을 하고 국내에서 자생한 노래는 성장을 못했으니까 차기, 차지 이 지점에서 그 어쨌든 이제 흥행을 해야 되는데 흥행을 하기 위해서는 좀 그, 좀 유명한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송가인 가수님이 충분하게 국악으로도 트로트로도 이미 그 세상에 알려진 가수이기 때문에 뭔가 송가인 가수님도 이쪽 한번 봐서 그 판소리에다가 그, 그 저기 양악기를 부여해서 일 인 그 뭐죠, 그 뮤지컬 그런 개념으로 좀 벗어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여러분 그 제 유튜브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사실 이제 송가인 그리고 의로운 영혼 뭐 이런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제 유튜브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혹시 좀 어, 공감하시거나 그러시면 어, 구독 좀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